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이번 주에는 주식시장이 좀 반등을 하긴 했는데요. 그런데 금요일에 또 미국 시장이 상당히 좀 폭락을 했습니다. 나스닥은 막 삼 점 팔 퍼센트씩 내리고 했는데요. 그 이유가 황당하게도 미국 시장이, 미국 경제가 너무 좋아서 폭락을 했다고 해요. 그러니까 미국 뭐 실업률이 아주 낮게 나오고 이제 고용이 상당히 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좀 더 마음 놓고 올릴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서 시장이 하락을 한 거죠. 그럼 반대로 실업률이 높게 나왔으면 어땠을까요? 그러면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졌다라고 하면서 또 주식이 폭락했을지도 모르죠. 약세장에서는, 대세 하락장에서는 어떤 이슈든지 뭐 이렇게 악재로 예, 변하는 것 같아요. 뭐 어떤 사건만 일어나면 다 악재 같아 보이고 다 이제 안 좋아 보이고 다 주식이 폭락하는 쪽으로 그렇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다가 또 상승장이 오면은 온갖 이슈들이 다 호재로 둔갑을 하겠죠. 예, 그래서 너무 이렇게 세계 정세나 뭐 어떤 호재가 있나 악재가 있나 이런 걸 너무 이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상승장에는 뭐 모든 게 다 호재고 또 하락장에는 모든 게 다 악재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뭐 분석해보고 무슨 지표를 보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상승 하락을 맞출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거시적인 측면에서 악재랑 호재는 딱 한 가지씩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악재는, 가장 중요한 악재는 주가 수준이 전반적으로 너무 비싼 거, 그게 가장 큰 악재고요. 가장 큰 호재는 반대로 주가 수준이 너무 저렴한 거, 예, 그게 가장 큰 호재겠죠. 결국 가격에 따른 게 가장 큰 호재와 악재입니다. 예, 그래서 너무 이렇게 뭐 각종 지표나 무슨 전쟁, 경제 상황 이런 거를 신경 쓰는 것보다는 내가 가진 회사에 집중하는 게 좋겠죠. 오늘은 백, 아니다, 이백구 주차 계좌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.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이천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삼천오백구십만 원 정도 되고요. 일단 지난주보다 좀 오르긴 했는데 이제 코스피보다는 회복을 잘 못했습니다. 그 이유가 금융주들이 여전히 좀 회복을 잘 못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경제가 불안하다 보니까 금융주들은 좀 뭔가 리스크가 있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금리나 경제 상황이 안정이 되면은 금융주가 좀 더 빠르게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 다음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삼십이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좀 내렸는데 주식 시장은 아마 지난주보다 약간 오른 걸로 마감을 했을 텐데 환율이 좀 내려가면서, 환율이 내려가는 거는 뭐 좋은 거죠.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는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십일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조금 내려갔습니다. 엑셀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이백구 주차고요. 이백구 주차 현재 예금계좌 지금까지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오천오백팔십일 원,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이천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삼천오백구십삼만 삼천이백구십사 원, 해외 주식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삼십이만 육천구백십일 원, 자산배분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십일만 육천칠백사십오 원, 합계는 지금까지 일억 사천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오천칠백사십칠만 이천오백삼십일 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천삼백사십칠만 이천오백삼십일 원입니다. 예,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주보다 조금 예, 회복을 했습니다. 아마도 당분간은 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좀 험난한 그런 상황들이 계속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어쨌든 잘 버티셔가지고 상승장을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